그러니까 힘들다고 무엇을 피해가는 사람들은 절대로 무엇을 획득할 수가 없어. 이 얘기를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내가 해주고 있는 거야. 내가 이런 얘기는 안 해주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이 얘기를 해주는데 이것은 무슨 얘기냐? 위에서 지켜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잘 판단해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마음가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하는 행동, 그것은 여러분들이 뇌 속에 다 그대로 프로그램화돼서 그대로 녹화되고 있다. 이게 천지율법이야. 그렇기 때문에 누가 보고 안 보고가 상관이 없어. 내가 하는 행동, 내가 생각하는 사고, 이것은 각자 각자가 인간의 이 뇌 속에 그대로 녹화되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그 얘기는 뭐냐? 천지에서 대가를 주려고 하는데 대가를 받고 못 받고는 누가 한 거야, 그거? 여러분들 자신이 한 거야. 주인은 이 법에 의해서만 움직여. 무슨 얘기인지 알지? 이 얘기는 중요한 얘기예요, 이거. 그러니까 아이고, 뭐 저렇게 하겠지. 천만의 말씀 나중에 보라니까. 나중에 받을 때 보면 알아. 응. 누가 이것을 뭐 더 주고 싶다 그래서 더 주고 덜 주고 싶다 그래서 덜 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한 만큼 정확하게 받아. 정확하게. 이게 법이야, 법. 이게 법이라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게을리하지 말아야 돼. 이걸 자꾸 내가 이렇게 흐름을 보면은 자꾸 자기 자신을 채찍질을 안 해. 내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 이 본인한테 스스로 식에서 채찍질을 해가면서 한 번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자기 자신을 생각해 봐야 돼. 내가 지금 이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내가 무엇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가? 요 식에서 다 왔잖아. 여기 다 왔는데 이게 다 왔잖아. 다 왔는데 이때 여기 봐봐, 여기 땅이 있잖아. 땅이 있어. 여기서 곡식을 지금 여기서 바꿀 거 바꾸고 다 했잖아. 일중일시 교육해라는 게 옛날에 얘기했잖아. 여기. 본토에서 시장이 열리고 여기서 바꿀 거 바꾸고 다 했는데 이때 잡초를 안 뽑는다? 요거 농사 피농이야.
피농이라니까? 아니 농사 져보면 알아. 그냥 밭이 그냥 조금만 이때 게을리했다 그러면 지금이야. 지금 그때가. 이게 마지막 풀을 뽑는 때가 요때예요. 여러분들 잘 농사를 안 져봐서 그래. 난 농사를 져봐서 하는데 요때 뽑아내야 돼.
맞아요.
미월에 뽑아내야 돼.
맞아요.
요때 안 뽑아내면, 그런데 희한한 거지. 농사를 져보면 하는데 요때 뽑아내면 그 다음에 풀이 안 나.
맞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지? 요때 풀을 다 뽑잖아요?
네.
그러면 풀이 나도 조금밖에 안 나.
맞아요.
그래서 그냥 농사는 그 다음에 바로 8월, 7, 8월로 가면서 곡식이 무럭무럭 잘 자라. 근데 요때 안 뽑아냈다? 그러면 끝이야. 그 농사 풀이가 오고죠. 풀이. 그래서 농사를 피로하게 되는 때가 바로 요때야. 요때는 풀이 이렇게 목인데도 불구하고 이때는 풀도 잘 자라지만은 모든 곡식도 같이 자라. 근데 사람들이 곡식을 심지, 곡식을 심으면 곡식이 먼저나. 근데 끈질기 이 잡초는 끈질기, 그래서 밑에 을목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요게 또 잡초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때 왕성하게 자라거든. 아니 들을 보니까 요 미월달에 나가서 팍 보면 진짜 풀들이 너무 왕성하게 자라.
맞아요.
그냥 요거 이 얘기는 남을 이렇게 타고 이렇게 막 하거든. 곡식을 타버려.
음,
잡초가. 그래서 옛날에 내가 농사를 지을 때 보면 요때에 가장 잘 해야 그 다음에 먹을 게 나오지, 그 다음에 먹을 게 없어.
음,
이건 무슨 얘기냐면 천지자연에서 가장 마지막에 자라라는 의미도 돼요. 마지막에.
힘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누구한테 나한테 잘하라는 얘기가 아니잖아. 여러분들 자신한테 자신을 완성시킬 수 있는 농사를 지라는 거지, 농법을. 그래야만 결실을 볼 수 있다. 아니, 여기 봐봐. 주인도 피땅, 여기 봐봐. 이 얘기는 이 왜 권투가 되어 있냐면, 여기도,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앞으로 후천은 음도시대지만, 음도시대의 양을 쓰는 거지만, 여기가 가장 쉽게 해서 우리가 보여. 여기는 뭐야? 간산이잖아, 이렇게.
간산이 이렇게 있고. 그러면 우리가 그래. 옛날에는 그래서요. 이게 왜 간산이 있냐면 옛날에는 농사를 잘 몰랐어.
음,
농사를 잘 몰랐던 거야. 여기에 뭐냐면 산이잖아. 그러니까 과일 따먹고, 짐승들 잡아먹고 그랬던 거야.
음,
근데 여기는 농법이야, 이거는. 우리가 토를 보라니까 이 팔괘에서도 여기와 여기는 무토면 여기는 기토인데, 쉽게 해서 여기는 농사짓는 땅이고 여기는 뭐냐면 수렵이고 여기는 동물들 잡아먹고 열매 따먹는 세상이었어. 의미가 그런 거야, 의미가.
음,
그래서 봐봐. 그러면 간토 있지? 그러면 이게 토생금이야? 이렇게 순환을 하는데 이렇게. 그지?
네,
이건 목극토라고 하는 거지. 여기는 그런데 토생금이 되잖아. 이렇게 토생금이.
음, 네,
그지? 여기서 노력을 하면 금을 얻을 수 있어. 여기서 노력을 하면 뭐예요? 틀린 거 이렇게. 원래가 틀리다는 거지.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는 땀 흘리라고 치역호군이라고 딱 지역에다 그렇게 못을 박아놓은 거야. 노력해야 된다. 여기는 그게 아니요. 여기는 수렵사회고 동물 잡아먹고 과일 따먹고 했던 세상이야. 산에서 아니 들판에 과일이 있냐고. 산 같은데 비탈진데 이렇게 과수나무 심어서 산에 가야 과일도 있지. 그런 세상이었단 말이지.
음.
그러니까 이때 노력을 하지 않으면 후천에 못 넘어간다는 얘기도 되고 결실을 이룰 수 없다는 얘기도 돼요. 이거는 엄청난 의미야.